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이 넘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의 양식편 매일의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50년형을 선고받은 한 16살의 소녀가 최고 보안 등급을 자랑하는 교도소의 독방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따로 독방에 수감된 것은 다른 수감자들과는 다른 그 어린 나이 때문이었습니다. 거의 1년이 지나도록 그녀를 찾는 외부의 방문객이 없던 날이 계속되던 중에 하루는 교도소의 전도사역과 또 세례를 진행하는 사역자가 그녀의 그 감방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이 되었습니다. 그 소녀는 사역자를 만나게 되고 또 사역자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자신의 삶을 예수님께 드리게 되지요. 이후에 그녀는 세례받기를 요청하였습니다. 참 얼마나 기뻤을까요? 처음에 사역팀은 이 물병을 사용하여 세례를 주려 했으나 교도관들이 교도소 전체를 폐쇄하고 이 소녀를 위해 이동식 세례 장소를 마련하여 데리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세례를 받게 되지요. 이 세례가 얼마나 그녀의 마음을 위로하고 또 그녀에게 은혜를 주었던지 그 소녀는 울음을 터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50년형을 받을 만큼 끔찍한 죄를 지은 이였습니다. 아무도 그녀를 찾지 않은 날이 지속되는 최고 보안 등급의 교도소였지만 그날 예수님이 그녀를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그녀의 삶을 바꾸었지요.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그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그런 기쁜 소식이었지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엄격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이 받으셨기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자신의 삶을 회개하는 자에게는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녀를 찾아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찾으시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행로가 고나도록 급히 우물가로 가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두 마을로 내려 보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한 여인을 만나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때 한 여인이 아무도 물을 뜨러 오지 않는 이 정오의 시간에 홀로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우물을 찾은 그녀는 참 외로움과 상처가 가득한 이였습니다. 남편을 5번이나 바꿀 만큼 그녀의 삶은 참 기구하였습니다. 그 외롭고 눈물 많은 삶을 머리에 이고 그녀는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우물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찾은 일상의 그날에, 그 특별한 날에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녀를 만난 예수님은 그녀가 알지 못하는 하늘의 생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그녀에게 말씀해 주셨지요. 바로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예수님을 만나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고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인생이 되어 마을 사람들에게 뛰어 달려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한숨과 또 그녀의 어두움을 보시고 행로에 고나도록 그녀를 찾아주신 것이었습니다. 복음서에서는 가난한 이들이 모여 사는 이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에 마리아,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 이 형제 자매를 예수님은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주님은 그를 살리심으로 부활의 소망을 알려주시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것은 곧 복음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걸어가신 모든 길이 소망이 없는 이들을 살리는 그러한 걸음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닿지 못하시는 곳은 없으십니다. 그 사랑이 우리도 찾아주시어서 절망 속에 있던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절망 속에서 찾아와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스바냐 선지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어두운 인생이고 쓸모없는 인생같이 느껴지더라도 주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심으로 우리는 소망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를 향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잠잠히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운 중에 있더라도 소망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분의 사랑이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일으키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망 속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긍휼과 확신을 가지고 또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떠나 너무 멀리 왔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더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렵고 힘든 이들이 있습니까? 혹시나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고 낙심하는 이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복음을 가지고 찾아가서 나누시는 그러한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고 무엇을 했고 얼마나 외로운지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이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사랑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절망 속에 있는 이가 있다면 소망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